쌩쌩 불어오고, 그리고 가끔 전화를 하게 되면 정말로 불쾌할 정도로 톡톡 쏘는 그런 말투를 그렇게 하는 지인이 있었습니다. 저에게는 엄청난 경계였죠. 하지만 제가 왜 그런지 이유를 몰랐습니다. 그래서 제가 용기를 냈습니다. 용기를 내서 왜 그러는지를 이야기를 물어봤습니다. 그랬더니 그 지인이 하는 말, 제가 그때 당시 제가 오십 대인데요. 제 스무, 이십 대에 만났던 지인이에요. 근데 이십 대에 저에게 서운했던 일이 있다는 거예요. 삼십 년이 지난 일을, 그리고 그, 그때 지냈던 마음이 이렇게 걸려 있는데 또 요 근래 비슷하게 그 일이 이렇게 걸리다 보니 그 마음이 본인이 편치 않아서 그랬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저는 그때 엄청나게 당황스러웠습니다. 왜냐하면 삼십 년 전에 걸렸던 이야기를 저에게 하는데 저는 기억이 잘 나지 않는 거예요. 어렴풋하게 기억은 나지만 그게 정확하게 그게, 어, 제 입력이 되어지지 않는 상태였어요. 그래서 너무너무 저, 저에게는 어처구니없고 너무 당황스럽고 어떻게 할지 마음속에 굉장히 큰 저에게는 다 경계였습니다. 그런데 그때 제 마음을 바라보는 그런 기회가 되었습니다. 깊게 제 마음과 만나고 보니, 만나고 보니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우리가 많은 생을 오고 갈 때 알고도 짓고 모르고도 짓는 죄가 얼마나 많냐. 저 역시도 제가 모르고 의식적으로는 잘 모르겠지만 모르고 지은 죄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이든 행동이든 뭔가 걸리게 했던 그 원인이 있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. 그래서 그 기회에 제가 삼 세에 지은 모든 알고도 짓고 모르고도 지은 죄업을 참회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저에게 주어서 너무너무 그분에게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. 상대가 저희들에게 힘들게 할 때 우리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까? 대산종 목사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. 저 사람이 나에게 공부할 기회를 주는 것이다. 그리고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는 것이다. 그러니 우리는 은혜로 알아서 감사 생활을 하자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. 결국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 항상 좋은 경계로 다가서는 경우도 있지만 힘든 경계로 다가설 때마다 은혜를 발견해서 우리가 감사 생활을 하게 된다면 우리는 정말 우리의 삶이 복문이 활짝 열리리라 이렇게 생각이 들어집니다. 원기 백오 년 지난날의 모든 업력을 청산하고 새로운 복문이 활짝 열리시기를 염원 드려보면서 감사 생활로 우리 모두 한번 진급하는 그런 기연 되기를 염원을 드려봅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는 그.